하나님 감사합니다. 목요일 아침 또 깨우고 불러주셨습니다. 새벽에 말씀으로 은혜를 주시고 주님 만나기를 원합니다. 성령 가운데 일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신 은혜 갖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빌레몬서 일 장 팔 절로 이십이 절입니다. 기도를 그치지 말라. 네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듣는 일을 많이 하죠. 많이 듣고 갑니다. 들으면 우리가 믿음 생활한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죠. 애들도 공부할 때 듣는 것 갖고 안 됩니다. 기도를 듣는 게 아니라 기도를 해야 되죠. 기도하는 사람을 기도자라 그럽니다. 아, 예배를 드리는 자를 예배자라 그러고, 전도도 생각하고 뭐 그게 아니라 나가 진짜 전도할 때 전도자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신앙생활은요, 듣는 게 아니라 듣고 가서 행하는 거죠. 행함을 뭐라 그래요? 참여하는 거죠. 참여. 기도하는 일에 참여하면 기도자가 되고, 예배하는 일에 참여하면 예배자가 되고, 전도하는 일에 참여하면 전도자가 됩니다. 기타 등등이 있겠죠. 여러분은 어떤 일에 참여하고 계십니까? 참여하는 일들이 늘어갈 때 우리의 믿음의 영역이 넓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이 빌레몬서를 썼는데요. 어, 감옥에서 썼습니다. 옥중서신 네 개 중에 하나인데 이 세 개의 옥중서신과 빌레몬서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어, 그동안의 옥중서신은 뭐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어, 공적이죠. 어, 교회에게 주는, 개인이 교회 단체에게 주는 말씀이죠. 그래서 내가 에베소 교회 성도예요. 편지가 왔어요. 같이 듣잖아요. 그래서 굳이 내 얘기가 아닐 수도 있는 거죠. 교회 전체에게 주신 말씀이니까, 아, 우리 교회가 하는 거지 뭐 내가 굳이 해야 되나? 듣기는 좋아요. 그러나 내 얘기는 아닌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어떻게 듣냐면요, 전부 공적으로 듣는 습관이 있습니다. 어, 공적으로 다 교회에게 주는 말씀이고 여기 앉아서 같이 모두에게 주는 말씀이니까 듣긴 좋은데 굳이 내가 안 해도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빌레몬서는 골로새 교회에 있는 빌레몬에게 구체적으로 딱 너에게 주는 말씀이야 하고 편지를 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빼도 박도 못하고 개인이 들어야 되는 말씀이죠. 대부분 말씀을 이렇게 듣습니다. 좋은 말씀은 다 내 거고, 그죠? 교회에 주는 말씀이지만 되게 좋은 말씀 복 받는 건 다 내 거고, 힘들고 어려운 말씀은 굳이 해야 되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빌레몬서는 되게 어려운 내용이거든요. 정확하게 이 힘든 내용을 빌레몬 너에게 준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말씀을 들을 때 자세가 날마다 공적으로 듣지 말고 사적으로 들어야 돼요.
개인적으로. 이거 나에게 주는 말씀이다. 오늘 이건 백 퍼센트 나에게 주는 말씀이다. 특별히 어떤 말씀, 어려운 말씀, 힘든 말씀, 어, 이런 말씀이, 어, 여러분 말씀이라 생각하시고 듣는 분들이 되어지시면 좋겠습니다. 자, 골로새서에는 편지가 두 통이 갔네요. 하나는 오네시모를 통한 골로새 편지이고, 그죠? 교회 안의 이단과 영지주의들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갈 때 편지 하나를 더 보낸 거죠. 그게 빌레몬서입니다. 빌레몬서는, 빌레몬 누구예요? 골로새 교회 담임 목사죠. 오늘 일 장, 이거 일 장짜리 한 장짜리밖에 안 되는 말씀인데 이거 이해 안 될 겁니다. 처음 읽는 분들은. 왜냐하면 이게 종교 언어가 가득하기 때문에 이천 년 전에 이게 무슨 말씀인지 편지인데 이해가 안 될 거예요. 군인들끼리 쓰는 편지 이해 안 되죠. 의사들끼리 쓰는 편지 이해 안 되고, 이건 믿음의 고수들끼리 쓰는 편지입니다. 여러분이 여러 번 읽어서 읽어지고 이 말씀대로 여러분들 이런 편지 쓰실 수 있는 분들 되시면 좋겠습니다. 일 장 일 절을 보니 바울이 자기가 갇힌 바 되었대요. 나 지금 갇혀있다. 그 팔 절 이하에도 보면 바울이 얘기합니다. 나는 구 절에 갇힌 자가 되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감옥에 있다는 것이죠. 빌레몬과 바울은 만나본 적이 없습니다. 얼굴을 서로 본 적이 없는 거죠. 그런데 바울이 빌레몬에게 편지를 써요. 오늘 세 사람의 입장을 이해해야 돼요. 하나는 빌레몬이고 하나는 바울이고 하나는 오네시모입니다. 이 세 역할을 다 이해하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 어느 날 편지가 왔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에게. 어느 날 여러분에게 편지가 왔어요. 한 번도 얼굴을 본 적이 없는 사람에게. 근데 대충 이름은 들어서 알아요. 나보다 연배가 높고 좀 유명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바울이 오늘 편지를 쓰는데 한 번도 오네, 이 빌레몬을 만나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얘기하죠. 내가 너보다 나이가 많고, 어, 그 다음에 너에게 부탁이 있고, 그 다음에 나는 예수를 믿는 자로, 어, 네가 내 말을, 어, 들을 줄을, 어, 생각하고 이거를 썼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되게 조심스러운 거예요. 어느 날 내가 모르는 어른한테 편지가 왔습니다. 편지의 내용이 뭐냐. 어, 나도 잊어버리고 있던 거. 빌레몬이 되게 부자거든요. 골로새에서 최고의 부자입니다. 자기 집에 교회가 있는 거죠. 얼마나 부자면. 그런데 빌레몬 집에 종이 하나가 있었는데 그 종의 이름이 오네시모입니다. 그런데 빌레몬 집에서 빌레몬이 아끼는 걸 뭔가 훔쳐가지고 도망간 거예요. 그게 금은 보석일 수도 있고 땅 문서일 수도 있고 하여튼 뭔가 귀한 거, 명품일 수도 있고, 종인데 집안일을 맡겼더니 훔쳐가지고 도망간 거예요. 이때는 종이 소유물이죠. 오늘날 같이 인권이 없습니다. 잡히면 죽는 거예요. 그냥 주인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도망갔냐? 골로새에서 소아시아죠. 로마까지 도망갔다는 거예요. 근데 로마에서도 뭔가 나쁜 짓을 했는지 장발장처럼 빵을 훔치다 걸렸든지 감옥에 갔네요. 감옥에 갔는데 하필 그 감옥에서 바울을 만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 감옥에서 십 절을 보니까 갇힌 중에 낳은 아들이라. 이렇게 바울이 감옥에서 뭐 했냐면 편지만 쓰고 있는 게 아니라 감옥에 들어온 죄수들도 전도했다는 거예요. 바울이 갇힌 자 중에. 우리하고 완전히 다르죠. 우리는 감옥에 가면 절망하고 울고 그랬을 텐데, 아, 여기 죄수들이 이렇게 많네. 전부 죄인이네. 야, 이 사람들 전도해야지. 그리고 전도했다는 거죠. 바울은 우리가 아는 그냥 그렇게 깊은 감옥에만 처음부터 있었던 게 아니라 처음엔 가택연금을 했죠. 집 밖으로만 못 나가고 사람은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감옥으로 들어가고 여러 번 감옥 생활이 바뀌어요. 그 와중에 오네시모를 만나서 그를 전도했고 회개하게 했고 세례까지 주어서 구원받게 하고 자기 아들로 삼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네시모를 위하여 해줄 수 있는 가장 귀한 일이 뭘까? 이 아이에게 가장 필요한 게 뭘까? 이 아이를 붙잡고 있는 뭔가 이 삶을 억누르는 그런 게 있죠. 그게 뭐예요? 죄의 문제. 어, 이 빌레몬의 집에서 훔치고 나와서 여기 감옥에서 나가도 해결될 방법이 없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전도를 해서 예수만 믿게 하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살아갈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삶을 붙잡고 있는 가장 이, 어, 어려운 이 궁극적인 이 붙잡히, 붙들고 있는 거, 이거 끊어줘야겠다. 그게 죄의 문제죠. 그래서 빌레몬에게 편지를 씁니다. 오네시모 얘기를 다 알고 같이 기도도 나누고, 그러니까 뭐가 필요한지 오네시모에게 얘기 안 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리고 빌레몬에게 편지가 온 것입니다. 아, 이, 이런 감옥에서의 생활이 아름답지 않아요, 여러분. 거기에서도 하나님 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부유하고 넉넉하고 뭐 되게 좋은데 그런 자리에, 빛나는 자리에 가서만 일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그런 자리에 가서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바울은 감옥에 여러 번 가봤죠. 그래서 실제로 그 당시에 감옥에 오는 사람들은 큰 정치적인 죄를 지은 사람들도 있지만 이렇게 먹고 사는 문제로 그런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아, 이 사람 풀어줘야 되겠다. 근데 하필이면 골로새 교회에 있는 거기 담임 목사 그 부잣집 종인 거죠. 근데 하필 오네시모가 왔어. 그래서 빌레몬에 대해 들어본 거죠. 일 장 사 절 이하를 봤더니, 야, 너는 너에 대해 말하면 이렇게 적혀 있죠. 야, 네가 주 예수와 모든 성도, 야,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내가 들었노라. 누구에게 들었겠어요? 오네시모한테 들었지. 야, 너 성도들 사랑하고 믿음 있는 거 내가 들었어. 야, 이로써 네 믿음의 교제가, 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도 교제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교제하자. 그러면서 네가 사랑이 얼마나 많은지 내가 알고 있다. 그러면서 내가 한 가지 부탁이 있다. 그 편지 쓴 거예요. 어느 날 여러분에게 문자나 카톡이나 편지가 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것도 나한테 피해를 주고 아껴줬는데 내 걸 훔쳐서 도망가고 그런 자를 갑자기 용서하라는 편지를 받았다고 생각해 보세요. 오늘 말씀의 포인트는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이런 편지를 보내신다면 어느 날 갑자기 기도 중에 생각나게 하실 수도 있고, 그죠? 누군가를 통해 아니면 진짜 편지를 통해 너 그 원수 용서해. 그럼 여러분은 하실 수 있는가? 이게 오늘 주시는 은혜예요. 어느 날 갑자기 나도 모르는 사람을 통해 내 치부와 내 아픔 이거 다 알고 계셔서 야, 오네시모 보낼 테니 용서하거라. 그럼 여러분은 빌레몬이라면 용서하겠어요? 안 하시겠어요? 오늘 나에게 이런 말씀을 주신다면 오늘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살아가는데 여러분 주변에 이 원수들, 힘든 사람들, 나는 모르는데 이미 누군가를 통해 주님께서 나에게 계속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 사람 용서하면 좋겠어. 받아들이면 좋겠어. 나는 이 사람이 변화가 안 됐다고 생각하고 죄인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일 때문에 저기 가서 예수를 만나 변화되어 바울의 여러분 영적인 양자가 되어진 것이죠. 그럼 뭐가 돼요? 그리스도와 하나가 된 거죠. 자, 요구는 간단하지 않습니다. 첫 번째는요, 그 사람을 받으라는 거예요. 받으라. 그 십삼 절을 보니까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네 승낙이 없이는 아무것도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거 다시 돌려보내면 너 받으라. 그래서 다시 돌려보내면 나를 섬기는 자 되면 좋겠고 네가 받으면 좋겠다. 첫 번째는 받으라는 거예요. 다시 돌아온다면 옛 감정을 띠고 받을 수 있는가. 두 번째, 더 어려운 걸 요구합니다. 십육 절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말래요. 종 이상으로 대하래요. 풀어주라는 거예요. 자유인으로. 나한테 피해를 줬는데 여러분 종인데 풀어주래요. 그러면 골로새 집안, 그 빌레몬의 집안의 질서가 다 깨지잖아요. 나갔다가 도둑질하고 들어온 종을 받아준 것도 뭐한데 아, 형제라고 부른대요. 해방을 시켰어. 그럼 다른 종들이 어떻게 생각할까요? 그 집에는 이 오네시모를 받아들이는 순간 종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다른 종들도 다 해방시켜줘야죠. 그래서 이게 미국의 독립선언, 여러분 미국의 이 남북전쟁 해방 거기에 영향을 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링컨이 이 말씀을 읽고 남북전쟁에 대한 여러 썰들이 있죠. 그러나 이 말씀을 갖고 해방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야, 받아주는 거는 세상 사람도 할 수 있어. 거기까지는 힘쓰면. 근데 그리스도인으로만 할 수 있는 거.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고 죽으시고 죄를 사하여 주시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주시고 우리를 형제라고 부르셨잖아요, 주님이. 그래서 교회 안에 최고의 호칭은 형제 자매입니다. 그냥 호칭을 모를 것 같으면 어떤 사람은 그냥 집사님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그게 아니에요. 최고로 좋은 호칭은 형제 자매예요. 형제님, 자매님. 너 그 사람하고 형제해. 이 얘기죠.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자라. 형제가 되라는 거예요. 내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랴. 그리고 영접해서 뭐예요? 동역자로 삼으라는 거예요. 동역자. 나중에는 더 나가서. 그래서 교회 안에 동역자는요, 정말 실력이 좋고 막 그런 것 필요하죠. 기도하다 보면 그런 분도 오고. 그런데 이 원수된 자도 받아줘서 동역자로 세우라는 것이죠. 아, 되게 어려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를 동역자 삼아주시듯 너희도 동역자를 삼으라. 여러분 주변에 이런 동역자가 있는가? 신경도 안 쓰고 살았던 분들은 뭐, 뭐 이 말씀이 전혀 엉뚱한 말씀이겠죠. 전 삶에 원수가 없는데요. 저는 뭐 불편한 거 없는데요. 근데 언젠가 이 말씀이 들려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돌려보내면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바울이 야, 그 불의하거나 네게 빚진 게 있으면 내 앞으로 달아나 이거죠. 내가 계산할게. 십팔 절. 어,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바울이 갚아주겠다는 거예요. 어, 이거 굉장한 은혜인 거죠. 어, 거저주시는 은혜. 그래서 실제로는 어, 바울이 몫을 다 지불하겠다는 것이죠. 어, 예수님의 사랑이죠. 우리는 모르는데 주님이 다 갚아놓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자유인이 된 것이죠. 원수 사단 마귀에게 묶인 거, 뭐 이게 그리스도의 피값 아닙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리심으로 다 계산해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뭐 그런 말 있잖아요. 제자교육하다 보면 우린 얼마짜리? 예수님짜리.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자유를 얻은 거죠. 근데 여러분, 자유만 누리지 말고 바울이 내가 대신 계산해 줄게. 여러분도 누군가 전도하려면 이런 일이 있어야 됩니다. 예전에 팔십 년대에 그런 거 많이 했거든요. 전도 막 이렇게 교회. 그러면은 택시기사도 전도하고 그랬잖아요. 뭐 많이 들은 얘기죠. 권사님이 택시기사 전도하는데 오늘 하루 일당 얼마냐고. 그럼 택시기사가 하루 얼마 번다고. 내가 일당 줄 테니 오늘 나하고 가서 예배 드리자고. 그럼 그분이 가서 예배 드리다가 은혜 받아서 교회 나오고. 어떤 분은 식당을 하는데 하루 얼마 버냐고. 주일인데. 그럼 내가 내주겠다고. 그럼 가서 예배 드리자고. 여러분 그냥 내주세요. 하루치를. 기도만 하고 교회 예배 드려라 그러지 말고. 좀 사업을 크게 하는 분 내주기 어려우신가? 미용실인데 하루에 삼십만 원 벌어. 야, 내가 하루, 한, 한 달에 한 번은 내줄게. 그럼 그날 나하고 예배하러 갈래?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다 내줬다는 거예요. 다 내줬어. 말로만 하지 말고. 내가 내줄 테니까 이거 같이 예배 드리거라. 조금 더 나가면 예전에 어떤 분은 장학금을 주는데 장학금을 주고 조건이 야, 교회 가자, 예배 드리자.
저는 교회는 싫은데 너 그 알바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 시간을 내가 산 거야. 같이 예배하자. 이런 거죠. 자녀들 중에 누가 뭐 여러분 주일날 알바한다 그래. 알바비 내가 줄 테니 너 같이 예배하러 가자. 기도를 하는 아이디어를 주시는 거죠. 바울이 야 걱정하지 마. 내가 다 갚아줄게. 그러니까 여러분 편지만 보냈다면 빌레몬이 화가 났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 갚아준다는 얘기를 들을 때 아 이거 굳이 받아야 되나? 여러분 정말 받, 받겠어요? 안 받지? 얼마나 부잔데. 괜찮아요. 근데 이게 감동인 거죠. 바울이 나 같은 자를 기억하여서 우리 집의 사정을 알고 이렇게 해줌이 기쁨인 것이죠. 빚 갚아주는 성도들 대신, 대신 예배해요. 빚 갚아주는 교회 대신 예배해요. 되게 어렵죠. 근데 이게 또 너무 억지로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그래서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고 어, 내 마음에 그리스도 안에 평안하게 하라. 야, 네가 이 일을 해주면 내가 기쁠 것 같아. 여러분 이런 거 있지 않아요? 그래도 제가 목사인데 성도들끼리 싸웠어요. 그래서 제가 불러갖고 그래도 목사인데 집사님 이 커피 한 잔 드시고 푸세요. 안 풀려? 밥도 사줄게요. 그래도 목사가 얘기하면 좀 풀어주세요. 그래야 남들이 볼 때 또 제 입장도 있지. 뭐 이런 얘기예요. 그래도 바울이 편지를 보냈는데 여러분 빌레몬이 듣고 아멘 했어요. 그럴 때 바울에 뭐가 생겨요? 권위. 바울의 권위가 생기는 것이죠. 바울 때문에서라도 야, 나를 봐서라도 좀 네가 그렇게 하면 좋겠어. 그럼 자기가 평안을 얻겠다는 것이죠. 평안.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난 네가 순종할 줄 믿고 쓴다. 기도를 많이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회 되면 내가 한번 갈게. 너네 집 갈게. 나를 위하여 숙소도 좀 예비해놔. 그럼 가서 얼굴도 좀 보자. 얼마나 기쁘겠어. 이게 주님이 우리에게 하는 편지예요. 주님이. 예전에 교회 저녁에는 아홉 시까지 막 카페 열고 그랬거든요. 근데 문 닫을 때쯤 청년 두 명이 배낭을 메고 왔습니다. 십 년 전 얘기죠. 그러더니 재워달래요. 예? 그랬더니 서울에서 부산까지 걸어간대요. 근데 인천까지 오늘 하루에 걸어왔대요. 잘 데가 없어서 자기네 교회 다니는데 저기 서울의 아현동 뭐 그쪽에 있는 교회 다닌대요. 어, 확인해 보래요. 그러더니 재워달래요. 근데 그때 겨울이었습니다. 삼 층에 재워줬죠. 그랬더니 새벽 예배도 내려오더라고요.
음, 여러분 이게 그걸 보실 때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laughs> 주님이. 야, 우리가 주님이 기뻐하는 일 하자. 주님이 기뻐하는 일. 어, 내가 할 수 있는 거, 네가 할 수 있는 거. 이걸 뭐예요? 바울이 기도했다는 것이죠. 야, 우리 이거 서로 기도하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말씀은 한 장짜리 말씀인데 되게 어려운 말씀입니다. 골로새 교회는 이단하고 싸우고 있고 되고 힘들지만 실제로 우리의 싸움은 그런 영적인 이단과의 싸움보다 실은 내 안에 막힌 것들과의 싸움이 더 어렵다는 거예요. 대단한 믿음 생활하고 있는 것 같죠. 맨날 이단 얘기하고 그러면. 그럼 머리로 하는 거지. 근데 실제로 믿음 생활은 내 안에 원수, 나 이거 용서할 수 있는가? 이거 주님이 물으시는 거예요. 빌레몬에게 너 여기까지 나가는 어, 성도 하나님의 자녀 되면 좋겠다. 용서해. 품어. 내가 나이 많은데 너에게 이런 것까지 권면한다. 물질이 걸리면 내가, 내가 계산해 줄게. 이거 읽다 보면 뭐가 생각나요? 선한 사마리아인의 이야기가 생각이 나죠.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누가 내 이웃이냐? 예, 마지막 사람입니다. 너도 가서 그와 같이 하라. 선을 행한 사람입니다. 바울이 여러분 로마 감옥에서 죄수를 만났는데 그에게 선한 사마리아인이 되는 것이죠. 그 자리가 아, 얘 강도 만나서 이렇게 돼서 어떤 이유가 있지만 그렇게 봐주는 거예요. 내가 대신 다 갚아줄게. 돌아가거라 할 때 오네시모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자기는 죄인이고 종이고 인생이 끝난 줄 알았는데 누가 내 죄를 가져가 버린 거예요. 누가 내 죄를. 그럴 때 여러분 그리스도의 사랑이 경험되지 않겠습니까? 살다가 여러분이 바울의 자리에 갈 때도 있고 살다가 빌레몬의 자리에 갈 수도 있고 실수로 오네시모의 자리에 갈 수도 있죠. 근데 우리가 오네시모의 자리에 갈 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야, 감옥에서도 나는 너를 위해 예비하고 있어. 걱정하지 마. 거기에 바울을 예비하고 있어. 걱정하지 마. 야, 너 그거 다 감당해 줄 거야. 걱정하지 마. 대신 너 살아나거든. 너도 좋은 그리스도인이 되거라. 이 얘기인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어느 자리에나 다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어느 자리에나. 죄인의 자리에도 바울의 자리에도 여러분 빌레몬의 자리에도 각자 그 자리에서 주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면 이게 연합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이죠. 합력하여. 그래서 혼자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 같이 하자는 것이죠. 같이. 바울이 이, 이 일을 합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바울이 여러분 이제 명성이 생겼죠. 바울은 그냥 만만한 사람이 아닙니다. 로마 감옥에서 이제 편지 하나로 교회들을 쥐락펴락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나름의 교회에 뭐 이렇게 굉장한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 된 거죠. 만약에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영향력을 주시면, 힘을 주시면 여러분은 어디다 쓰고 싶어요? 바울이 세운 교회가 많으니까 어떤 목사님이 그러시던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 카카오가 그래요. 카카오. 카카오가 그 김범수 꿈이 백 개의 카카오를 세우는 거였대요. 그래서 카카오톡 하나로 시작해서 거기서 은행도 나오고 택시도 나오고 이런 식으로 백 개의 회사를 세웠어요. 그 카카오 이름 붙인 게 백 개가 넘었습니다. 그 자기 꿈은 그게 연합하는 거였어요. 그런데 각 대표들을 백 명을 세우니까 자기네 이득만 생각하고 서로 물고 뜯고 싸운다는 거예요. 지금 그거 정리하는 게 일입니다. 나는 대기업처럼 하지 말아야지. 한 명이 다 찢어갖고 자율적으로 해야지. 그거 안 된다는 거예요. 되게 어렵습니다. 근데 여러분 예를 들어서 백 개의 회사를 세웠어요. 그리고 한 달에 너희가 십만 원씩만 나 용돈 줘. 그럼 얼마를 받겠어요? 천만 원 받는 거죠. 맞아. 백만 원 받나? 여러분, 근데 여러분 일억씩 줘, 일 년에. 그러면 앉아서 백억 버는 거잖아요. 그런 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분들. 열심히 세워갖고 브랜치 세우는 이유는 커미션 받으려고. 근데 바울은 교회를 무지 많이 세웠잖아요. 근데 뭘 받지를 않는 거예요. 영향력이 있지만 그걸로 득 보는 게 아니라 바울이 하는 일은 뭐예요? 그 권위를 가지고 더 살리는 일에 쓴다는 거죠. 살리는 일에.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권위를 주시면 어디다 쓰실 거예요? 교회 안에 오래 다니면 권위가 생기잖아요. 여러분이 어떤 일을 해서 재정이 있고 예를 들어서 그럼 어디다 쓰실 거예요? 그거를. 바울이 권위 authority가 있는데 그걸 가지고 권위를 딱 잡고 빌레몬에게 편지 한 장을 딱 보냈더니 여러분 이게 되잖아. 이게 권위라는 거예요. 문자 하나 보내면 돼야지. 말씀이 먹혀야지. 얼굴은 안 봤지만 왜 다 바울 아래서 세워진 건데 에베소에서 오네시모가 말씀을 듣고 가서 골로새에서 세워서 빌레몬의 교회가 교회가 된 거잖아요. 영적 아버지인 거죠. 아, 문자를 보내면 들어야지. 싫어도. 근데 절대 듣지 않아. 그럼 떨어져 나가는 것입니다. 이게 권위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권위를 주신 이유는 그거 갖고 내 득 보고 이게 아니라 교회를 교회되게 하고 교회를 연합하게 하고 하나 되게 하고 이런 일에 사용하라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권위 쓰는 법을 잘 모릅니다.
여러분, 이게 빌레몬에게 여러분에게 만약에 편지 좀 쓰세요. 그럼 여러분 쓰겠어요? 안 쓰겠어요? 아, 불편한데요. 전 얼굴도 한 번도 안 본 사람한테 난 이런 얘기하는 거 싫은데요. 이런 일을 하는 이유는 뭐예요? 불편한 일을. 예수님 때문에, 교회 때문에, 영혼 구원 때문에는 뭐든지 할 수 있는 게 바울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평소에 얻어먹고 평소에 용돈 받고 그랬으면 이런 얘기 못 하겠죠. 그러니까 영혼 구원을 위하여 다 참고 가는 거예요. 안 받고 안 입고 안 먹고, 그래야 나중에 권위를 한번 딱 쓸 수 있을 때 이걸 쓸 수 있는 거죠. 근데 평소에 맨날 얻어먹고 다녔어. 골레소 교회한테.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부탁을 하려고 그래. 먹히겠냐고요. 그래서 여러분, 영적 권위는 외로움이 있어야 됩니다. 영적 권위는요, 나중에 영혼 구원만을 위하여 사용할 수 있어야 돼요. 그때를 위하여 딱 남겨두는 것이죠. 그래서 이 권위를 가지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삶에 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가? 권위가 없으니까. 여러분이 얘기하면 저분이 들어야 되는데 심지어 집에 애들도 안 들어. 왜 그래요? 영적 권위가 없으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영적 권위가 생길 때까지 조용히 오래 기도하셔야 돼요. 어느 날 보면 아, 맞아. 우리 엄마는 영적 권위가 있지. 우리 아빠는 영적 권위가 있지. 그리고 때가 되면 어느 날 야, 기도해라, 예배해라. 그럼 듣게 되어진다니까요. 근데 평상시에 세상 얘기 다 하고 놀 거 다 놀고 같이 하다가 어느 날 예배해야지 그러면은 아니, 엄마 나랑 똑같이 했잖아. 아빠 똑같, 그 듣겠냐고요. 바울이 감옥에 가서 복음을 위하여 갇힌 자가 되고 오직 기도하고 오직 영혼 구원을 위하여 여러분 감당할 때 나중에 이 말씀이 한 번만 얘기해도 능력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하고 준비하셔야 돼요. 하나님, 어느 날 저에게 영적 권위를 주셔서 한 번 말할 때 되게 도와주세요. 한 번 말할 때. 이거죠. 그래서 주신 권위를 이와 같이 사용하였더라. 그리고 여러분 빌레몬은 또 순종했겠죠. 그래서 빌레몬과 바울과 오네시모와 하나님이 이 세 사람을 통하여 놀라운 하나님 나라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이 복음이 들어간 데마다 해방이 일어나고 자유가 일어나고 놀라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오늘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도 기도하시다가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이런 편지를 보내셨다면, 여러분을 바울로 세우셨다면, 빌레몬이 되게 하셨다면, 오네시모가 되게 하셨다면, 있는 자리에서 이와 같이 용서와 사랑으로 하나님 나라 이뤄가시는 일에 쓰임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갔더니 많은 죄수들을 만나네요. 그랬더니 어린 죄수 하나를 만납니다. 너는 어디서 왔느냐? 골로새에서 왔습니다. 뭐하다가 여기까지 와서 잡혔느냐? 주, 저희의 주인 빌레몬의 이 물건 귀중품을 훔쳐 도망와서 제가 여기까지 잡혀오게 되었습니다. 그럴 때 바울이 그를 전도하고 예수님이 우리 죄를 사해 주셨어.
너의 삶에도 그런 역사가 일어날 거야. 빌레몬에게 편지를 써서 용서하거라, 종에서 풀어주고 형제가 되게 하고 영접하여 동역자로 같이 삼고 할 수 있지? 내가 부탁해. 내가 나이도 많고 내가 주의 종으로 또 빚진 거 있으면 내가 갚아줄게. 이거 그리스도 안에 사랑 안에서 반드시 순종해주면 좋겠어. 이 일을 통하여 오네시모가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합니다. 회복이 일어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도 살아가면서 이와 같은 일을 감당하게 도와주세요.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이 편지를 보내신다면 나는 누군가를 용서할 수 있는가 감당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또 누군가 살리기를 원하신다면 나는 나에게 주신 권위를 잘 사용할 수 있는가? 또 하나님, 살다 오네시모와 같이 실수할 때 회복의 은혜를 주셔서 자유케 하시고 해방케 하시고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혼 구원을 위하여 자존심도 내려놓고 편지도 쓰고 물질도 갚아주고 대신할 수 있는 이름 예수님 마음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삶의 자리에 내려가 선한 그리스도인으로 선한 사마리아인과 같이 하나님 나라 이루는 일에 쓰임받는 저희 되게 하옵소서. 이런 기도자가 되게 하시고 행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